안녕하십니까, 영상찍는심마니입니다. 예, 날씨가 잔뜩 흐렸네요. 비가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 예, 심마니 오늘 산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콘텐츠, 능이버섯을 찾아보자. 지금 능이가 이제 조금씩 올라온다고 합니다. 오늘 능이를 볼 수 있을까요? 능이를 찾아서 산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산에서 뵙겠습니다. 산에 도착했습니다. 산의 지형은 이렇습니다. 여기서부터 서서히 능이버섯을 찾아서 한번 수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으로 함께 들어가시죠. 운지버섯이 처음으로 반기네요. 우산나물이 비에 젖었네요. 아, 아, 지금 능이를 찾아서 서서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가운데 산에 왔는데요, 장대비를 만났네요. <laughs> 능이고 뭐고 아단입니다. 와, 죽음의 죽음.
아,
와, 진짜
좋은 추억이네.
이거 못 올라가네, 못 올라가. 미끄러져가지고.
아, 우리 여보 좀 늦게 나와서 우리 여기 고립됐다, 고립됐어.
와, 조금만 늦게 나왔으면요 고립될 뻔했어요.
아,
아, 이제 뭐 이거 여름 장대비지 이거. 와, 비가 무진장 많이 오네요.
어, 나오니까 막 미끄러네. 이야,
와, 도로에 완전 누-, 물이 가득 차버렸네.
시끄러워 버려.
야, 이거 보세요.
My God.
와, 조금만 더 있다 나왔으면 우리 고립될 뻔했네. 입이 먹는데 이거 뭐 구난차도 오지도 못할 것 같고. 야, 진짜.
길이 어디야?
<laughs> 능이는 구경도 못하고 비만 잔뜩 맞고서 지금 아주 장대비가 무진장 오네요.
길이 없어, 길이.
와,
어, 나와.
와, 뭔 비가 이렇게 많이 쏟아지나? 이야, 여기 물 흘러가는가 봐.
물 흘러가는 호세
완전히 물이 무슨 금방 물이 불어버렸네.
야,
야, 저기 저 밑에, 저 밑에 저기 고비가 하나 있는데 저짝에 지금 막혔으면 못 내려가는데 큰일 났네 이거.
야,
빨리 내려가야지. 저기 물이 막
야,
엄청나게 오네 비가.
야.
저쪽 이렇게 찍어요.
예, 예.
여짝에 지금 저기 저기가 고비인데, 어 저기 물이 벌써 어 조금 덜 불었네요.
다행이다.
야, 여기 와, 그래도 물이 안 불었네, 다행히.
와, 우리 좀 늦게 와서 큰일 날 뻔했다.
조금만 늦었으면
영차, 영차, 영차. 밟아!
와,
어, 어머, 어머.
But I just wanna feel your love.
어머, 차 다 부서졌어. 어떡해.
I just wanna know how you feel, baby.
어, 차 다 부서지네요.
어메, 어메, 어메.
차 다 부서지고 지금 난리 났어요.
어머. 차 하부가 완전히 그냥 박살나네, 박살나.
안 보여요. 완전 돌이 걸려가지고 완전히 폭탄 터지네, 폭탄. 와, 옷 다 젖었어요. 흠뻑 젖었네.
Boy, you got me fond of, yeah,
흠뻑 젖고
I can't ignore it.
야.
I wish you noticed me.
능이는 한 송이도 못 보고
I wish you knew provoked in me. Let me live again, I'll take no more
이렇게 되면은 뭐 능이 앞으로 이십 일 후에나 봐야 될 거야.
You got my soul, oh.
아예 엄두도 내지 말아야 되네.
let me go, oh. Now you're gonna see it, see it clearly.
진짜.
Go out on the weekend, you want me then you leave me.
와, 산에서 진짜 비가 갑자기 이렇게 오면은 고립된다는 그거를 이제 알겠네요. 왜냐하면 갑자기 물이 불어가지고 내려오니까 막 골짜기에 막 물이 막 여기저기서 다 몰려가지고 금방 물이 차버려요. 어? 근데 비가 좀 와가지고요. 버섯은 조금 나왔네요. 잡버섯들은 좀 있는데 잡버섯 종류가 또 워낙 많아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버섯은 한계가 있는데 지금 구월 달에 나오는 잡버섯은 뭔지 모르겠는데 잡버섯이 제법 나왔어요. 근데 능이는 아예 구경도 못했습니다. 오늘 구경은 비, 비만 구경을 실컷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비가 와가지고 하산을 하는데 우비를 안 쓰고 왔어요. 온 옷이 물이 그냥 비가 다, 비가, 비 맞아갖고 다 젖어가지고 축축하네. 지금 에어컨 사단 키고 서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은 진짜 오지 말아야 되겠네. 차도 물이고 미끄러니까 차가 막 미끄러지고 또 산에는 황토길이 많잖아요.
오, 오. 산에 갔다가 지금 집에 가는 길입니다.
I don't wanna be too much, but I just wanna feel your love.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네요. 아까 산에서도 비를 갖다 장대비를 만났는데
I just wanna know how you feel, baby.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I just wanna go
여기 지금 집에
킬로미터 과속
where your love
가는 길에
단속 구간입니다.
take me.
비가 엄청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I'm losing my sanity. You take me under. For you I surrender. You make me land on other side of gravity. Boy, you got
삼백 미터 앞에
오늘
me under. Boy, you got me fond of you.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Boy, you got me in love. I can't ignore it.
산에 가서 수확은 없었습니다.
I wish you noticed me. I wish you knew the emotion provoked in me.
와이프가 좋아하는 밤만 한 대박 주셨어요.
Let me live, let me live again. I'll take no more from you. You got my soul, oh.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oh.
여기 경비 북부지방은 아직 능이가 보이진 않네요.
Now you're gonna see it, gonna see it clearly. Throw it on the weekend.
일부 어떤 분들은 많이 좀 봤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가는 곳에서는 아직 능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You want me, then you leave me.
일 킬로미터 앞 이 터널 진입입니다.
조금 더 있어야 되겠네요. 능이를 보려면. 이번에 비가 왔으니까 한 일주일, 십 일 안에 조금 더 기간을 여유있게 잡고 산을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I wanna be your fun girl tonight. I'll take you on the ride of your life.
어, 비가 진짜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오백 미터 앞 이 터널 진입입니다.
Give me a touch, give me your love, give it some more.
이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이제 더위가 좀 가시겠는데요.
I'm losing my sanity. You take me under. For you I surrender.
올해는 더위가 좀 굉장히 길었는데
You make me land on other side of gravity. Boy, you got me under.
이 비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좀 기온이 떨어지겠네요.
Boy, you got me fond of you. Boy, you got me in love. I can't ignore it. I wish you noticed me. I wish you knew the emotion provoked in me. Let me live, let me live again.
십삼 점 오 킬로미터 앞 일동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I'll take no more from you. You got my soul, oh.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oh.
아이고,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다고 그랬는데
Now you're gonna see it, gonna see it clearly. Throw it on the weekend. You want me, then you leave me.
오전에는 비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You got my soul, oh.
우비를 하나 챙겨가지고 올라갔는데 <laughs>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oh. Now you're gonna see it, gonna see it clearly.
저는 우비를 안 입고 다니다 보니까 옷이 진짜 흠뻑 다 젖어버렸습니다.
Throw it on the weekend. You want me, then you leave me.
머리부터 바지까지 속옷까지 다 젖어, 다 젖어버렸네. 얼른 하산해가지고 와이프가 밤을 좋아하니까 밤을 좀 주고 지금 이제 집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데 비가 진짜 엄청나게 오네요.
아까 일기예보 보니까 비가 많이 온다고 강수량이 굉장히 상당히 없던데 이 정도로 내리면은 많이 내리겠는데요.
I don't wanna be too much, but I just wanna feel your love. I just wanna know how you feel, baby. I just wanna go where your love take me.
추석 연휴에 사람들이 산을 많이 올라갔나 봐요.
I'm losing my sanity. You take me under. For you I surrender.
발자국이 그냥 빠질빠질한데
Making me land on other side of gravity. Boy, you got me under. Boy, you got me fond of you.
그래도 잡버섯들은 좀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Boy, you got me in love. I can't ignore it.
잡버섯.
I wish you noticed me. I wish you knew the emotion provoked in me.
잡버섯은 몇 개 보이고
Let me live. Let me live again.
능이는 보이지도 않고.
I'll take no more from you. You got my soul. Oh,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Oh, now you're gonna see it, gonna see it clearly. Go out on the weekend. You want me, then you leave it.
와, 여름 장마비보다 더 심하게 내리네요. 이 비를 통해서 더위가 싹 물러가겠네요. 아까 갈 때 저 차를 봤는데 이제 물 싣고 나가네요. 생수, 생수 싣고
I wanna be your fun girl tonight. I'll take you on the ride of your life.
열심히 달리고 있네요.
Don't ever stop. Give me your touch, give me your love, give it some more.
추석 전에 이렇게 비가 좀 많이 왔어야 되는데
I'm losing my sanity. You take me under. For you I surrender.
그렇게 비가 큰 비가 안 와가지고 올해는 또 더위가 굉장히 길었잖아요.
You're making me land on other side of gravity. Boy, you got me under. Boy, you got me fond of you.
그 버섯이 나지, 날 그런 환경 조건이 안 됐기 때문에
Boy, you got me in love. Can't ignore it. I wish you noticed me. I wish you knew the emotion provoked in me.
이제 이제 비다운 비가 오는데
And let me live, let me live again.
올해 능이를 늦게 볼 것 같습니다.
I'll take no more from you.
아니면 못 볼 수도 있고.
You got my soul, oh.
<laughs> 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요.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Oh, now you're gonna see it, gonna see it clearly.
완전히 도로에
Go out on the weekend, you want me, then you leave it.
비가
You got my soul, oh.
고여 있어가지고 차가 달리니까 막 묻히네, 묻혀.
You let me fly, you let me go. Oh, now you're gonna see it, gonna see it clearly. Go out on the weekend, you want me, then you leave it.
앞에 차도 천천히 달리고 있네. 비 올 때 천천히 가야 돼요. 지금까지 영상찍는심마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